타이틀 주식 투자 공부 법칙. 주식시장의 파도에 몸을 싣고 최소한의 지식이 있어야 돈을 빚고 기초부터 단단히 차트를 읽어야 해. 경제 뉴스에 귀 기울여야 될 때 P, PB ratio를 알아둬야 하고 EPS growth를 쫓는 건 기본 과정. Technical, 펀더멘털 분석이 필요해. 이익과 위험 두 친구를 잘 알아야 돼. 책임감을 가지고 투자해야 성공해. 공부해. 지혜로운 선택이 재산이 돼. 흐름을 파악해. 시장의 심장을 느껴. 주식 투자로 성공의 길을 걸어 걸어. 마진과 레버리지에 손대기 전에 자산 배분, 리스크 관리가 선행돼야 해. 주가 지수, ETFs, blue chips에 신경 써. 다양한 포트폴리오로 나세. 위험을 관장해. 시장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학습해. 버핏의 금언을 가슴에 새기는 거야. 가치를 발견해라. 깊게 파고들어. 장기 투자자의 마음가짐으로 소통하라. 종목 선택은 신중히 내 맘에 쏙 드는 걸로. 애널리스트 의견도 좋지만 내 결정이 진짜로. 경제의 흐름을 읽고 회사 재무제표를 보며 투지로 가득 차 투자의 길을 달려 달려. 자, 투자는 신중한 결정의 연속이지. 공부와 경험, 끊임없는 학습이 답이지. 내일을 위해 오늘을 준비하는 자세야. 주식 투자의 성공, 그게 너의 멋진 재주야.